안녕하세요. 에이원 오토서비스입니다. 오늘 다이하쓰 코펜, 코펜 중에서도 로브라는 차입니다. 어, 일본 경차들을 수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멀리서도 많이들 옵니다. 지금 주차장에는 앞전에 수리해 가셨던 제주도에서 왔던 차량, 목포에서 올라왔던 차량 이래 있는데요. 이 차도 부속이 오기까지 많이들 기다렸습니다. 부속이 국내에서 정식적으로 판매를 하는 차들, 차량들이 아니다 보니까 부품 수급하는데 시간이 조금은 한 이, 삼 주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부속이 도착해서 입고가 되었는데요. 다이하츠사에서 나오는 코펜 중에서도 로브라는 차량이네요. 저도 차량을 수리하면서 공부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 이런 차들도 있구나 싶어서 그런데요. 이 차를 보니까는 어, 일본 경차 우핸들 차량입니다. 이 차량들만의 매니아층이 확실히 형성이 되어 있어서 많이들 요즘 종종 보이는 차량인데요. 오픈카입니다. 뒤에 뚜껑이 열려서 어, 오픈이 되는 형식인데요. 앙증맞게 생긴 차량이네요. 우리 차는 후미 추돌을 당해서 입고되었는데요. 보시면은 테일램프 다 깨졌죠. 범퍼도 덜렁덜렁합니다. 그리고 좌측 우측 테일램프, 뭐 트렁크, 트렁크도 보시면은 터져가 있어요. 왜? 철판이 아니고 이 차량은, 이 차량의 철판은 바디를 구성하고 있는 바디하고 도어만 빼고는 전부 다 플라스틱인 차량입니다. 트렁크도 플라스틱, 펜더도 플라스틱, 범퍼는 마찬가지고요. 이 도어 빼고 펜더, 프론트 펜더도 플라스틱이고 본넷도 플라스틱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한방 강한 충격을 딱 먹게 되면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전부 다 금이 가요. 깨져버리고 못 쓰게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입고가 되면은 대부분 다 교환권인데요. 트렁크, 범퍼, 좌우 휀더, 뭐, 어, 우측은 아니네요. 좌측 휀더, 브라켓 있는 데가 딱 터질, 터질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어요. 이런 데 보시면은 꼼꼼하게 잘 봐야 됩니다. 교체해서 진행할 건데요.
어, 이 펜더, rear fender 같은 경우에는 bolt-on 타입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탈거를 용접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볼트로 조였다 풀었다 하면서 탈거를 하는 타입인데요. 나중에 작업할 때 한번 꼭 다시 한번 설명 드리, 드려 보겠습니다. 작업 시작할게요. 코펜 차량 후미 쪽을 지금, 어, 탈거를 좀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차대 골격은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게 앞전에도 후미 쪽에 추돌 당해서 이렇게 인출하는 거 보니까 우리나라 경차하고 철판 강성이 틀립니다. 그리고 이 사이, 저 rear fender 보시면요, rear fender를 탈거를 한 상태인데요. 전부 다 bolt-on 타입입니다. 볼트로 조여졌다 풀어졌다 이런 타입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rear fender입니다. 볼트로 다 조여지는데요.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이거는 그 케이스만, 바디는 강성이 있게 이렇게 전부 다 되어 있지만 껍데기는, 패널은 rear fender까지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해서 딱딱딱딱딱 조립하는 식입니다. 어, rear fender 교체하고 트렁크, 범퍼 교체하고 있습니다. 코펜 로브 차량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앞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펜더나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조립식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전부 다 플라스틱이고, 그래서 교체하기가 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많이들 차를 손을 못 본 차다, 차들이다 보니까 업체에서 작업하기를 꺼려 많이 하십니다. 그래도 저희는 이런 차량들을 워낙 수리를 오래 전부터 많이 해와서 전혀 문제없이 잘 하고 있는데요. 트렁크, 범퍼, 저 영상에 보이다시피 등들, 그리고 왼쪽 rear fender는 교체를 해서 지금 깨끗한 상황인데요. 이 차가 알고 보니까 올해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에 사고가 났는데 뒤에서 추돌하신 분이 인정을, 인정을 못 하셔서 어, 아직까지 계속 이렇게 질질질 끌다가 시월 달에 결판이 나서 이렇게 수리를 하는 케이스라고 얘기합니다.
한참 오래 기다리셔서 저 입고를 이월 달에 해놓으셨고 결판이 안 나서 이제사 수리해서 차가 출고를 합니다. 이제 사직동 자동차 피부과 넘어가서 디테일링 세차해서 그렇게 출고할 예정인데요. 차를 이렇게 보시면 뚜껑을 열었어요. 딱 사람 두 명만 탈 수 있는 차량인데요.